열일곱 살 차이의 두 사람은 대리모를 통해 아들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두 사람은 친강이 이천십 년 주영 중국 대사관에서 근무하던 시절 처음 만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푸샤오텐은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하고 홍콩 특파원으로 근무하고 있었죠. 그 후 이천이십 년경 베이징에서 재회해 가까운 사이가 되었습니다. 푸샤오텐은 봉황티비의 미녀 앵커로 유명한데요. 충칭에서 태어나 베이징 대학을 졸업한 뒤 이천구 년 처음 언론인으로 활동하기 시작했고 이천십사 년부터 토크 위드 월드 리더의 진행을 맡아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 등 유명 인사를 인터뷰했던 그의 마지막 인터뷰 인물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친강 당시 주미대사였죠. 이후 그녀는 토크 위드 월드 리더 프로그램의 진행을 그만두게 되는데요. 친강과의 인터뷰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두 사람은 내연관계로 발전했고 대리모를 통해 혼외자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지난 삼월 친강의 생일날 아빠는 일하러 가셔서 바쁘시지 생일조차 함께 보낼 시간이 없네. 우리는 멀리서 아빠 생일을 축하하는 수밖에라며 아버지가 친강임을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소식통들은 친강이 외교부장으로 임명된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푸샤오텐과의 접촉을 자제해왔고 이를 서운하게 여긴 푸샤오텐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과 친강의 관계를 암시하게 만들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푸샤오텐은 지난 사월 미국 엘에이에서 베이징으로 오는 비행기 안에서 아들과 찍은 사진과 함께 이십이 년 삼월 친강과 한 인터뷰 사진을 올렸습니다. 소식통들은 이 게시물을 마지막으로 그녀는 에스엔에스 활동을 중단했으며 친강이 돌연 잠적한 지난 유월부터는 푸샤오텐도 전화번호가 끊기고 연락이 두절됐다고 하는데요. 푸샤오텐이 이중간첩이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애초 중국 인민해방국 정보국 소속 간첩이었으나 미국과 중국으로 오가며 이중간첩으로 활동한 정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친강 전 중국 외교부장은 앞서 임명 칠 개월 만에 해임되었는데요. 친강 해임이 중국 인민해방군 로켓군과 관련이 있다는 설이 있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로켓군은 탄도미사일과 전술미사일을 운용하는 부대인데요. 사건은 미국에 유학 중인 로켓군 고위 장성의 아들이 돈을 받고 로켓군 내부 기밀을 미국에 넘긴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사실을 미국에 있는 중국 공산당 기관원이 친강에게 보고했지만 친강은 이 사실을 시진핑에게 보고하지 않았죠. 미국의 기밀을 넘긴 사람이 친강의 내연녀 푸샤오텐과 가까운 사이였기 때문에 푸샤오텐이 기밀 유출 사실을 덮어달라고 부탁했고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된 시진핑이 친강을 해임했다는 것입니다. 전랑 외교로 시진핑의 총애를 받던 친강이기에 불륜설만으로 그의 해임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 소식통들의 전언입니다. 미녀 앵커, 중국 외교부장의 사랑을 받은 여자, 이중 간첩, 한 아이의 엄마. 푸샤오텐, 그녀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요?